하나, 우리는 자연을 사랑하고 생명을 존중한다.
하나, 우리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숲 가꾸기와 생태 보존을 위한 길잡이로서 사명과 책임을 다한다.
십이월이 되면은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새해를 설계하는 설렘으로 세월의 흐름을 이렇게 제일 많이 느끼는 그런 계절이 숲해설가 여러분. 매년 십이월이 되면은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새해를 설계하는 설렘으로 세월의 흐름을 이렇게 제일 많이 느끼는 그런 계절이 오늘 한 해의 노고를 치하고 회원 간의 교제를 나누며 자축하는 이천십구 년도 숲해설가의 밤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협회 고문님들, 그리고 협회 이사님, 그리고 우리 최진숙 협회 감사님, 박기수 회장님들, 그리고 우리에게 늘 좋은 강의를 해주신 박병근 우리 교수님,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우선 오늘 영광스러운 수상을 하신 여러분께 축하를 드립니다. 모든 분들이 사실은 다 수상을 받아야 될 그런 자리입니다만은 또 박수 치는 분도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다음 기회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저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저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수상하신 분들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한 해를 돌이켜보면은 사실 영상에 많이 나와서 내가 영상으로 대체 에, 하고자 하는데 조금 그래도 몇 마디는 하겠습니다. 공헌사업으로 운영되는 사회공헌사업단은 이제 온전히 운영의 틀을 갖추게 되었습니다. 사회봉사로서 협회의 사명을 다하고 협회의 위상도 세우고
난 울었어, 외로웠어.
자, 박수.
몇백 년을 살다가리요.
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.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로워.